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니라. 아멘. 사랑의 하나님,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드립니다. 우주 만물을 통치하시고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주께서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지금 전 세계가 코로나십구 재앙으로 인하여 나라가 어지럽고 어려움과 불안함과 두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하나님의 절대 계획 속에서 위기를 기회로 삼아 오히려 복음이 확산되는 축복의 기회가 될 수 믿습니다. 하나님, 언약의 여정 속에서 오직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 나라, 오직 성령 충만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뤄 가실 줄 믿습니다. 그리하여 더욱더 복음으로 무장하여 삼 단체를 능가할 수 있는 영적 서밋, 기능 서밋, 문화 서밋의 응답의 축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충만한 예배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과 평강과 사랑이 충만하여 하나님의 말씀이 잘 들려지고 믿어지고 하나님의 소원을 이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혼과 마음과 생각을 혼미케 하며 예배를 방해하는 사탄과 흑암 세력은 완전히 결박하시며 모든 저, 저주와 재앙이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무너지게 하옵소서. 미션원 합숙으로 변화산 합숙, 갈보리산 합숙, 치유 합숙, 감람산 합숙, 마가다락방의 합숙이 날마다 축복으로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절대 계획과 축복의 선한 계획 살리는 계획을 보고 영안이 열리고 말씀의 미리와 현장화, 미션화가 되게 하시고 언약 안에서 모든 사건을 복음화, 보좌화, 시대 서밋화의 축복이 임하게 하옵소서. 모든 일과 문제에 하나님이 해, 하시는 일을 기대하며 기도하고 기다리고 도전하게 하시고 언약을 잡을 때마다 빛을 비춰 깨닫게 하시며 큰 평안이 임하는 장애물이 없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일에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며 복음의 눈, 사명의 눈, 전도 선교의 눈으로 보게 하시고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 이삼칠 치유 서밋의 증인으로 보내심을 받은 자의 확신을 갖게 하옵소서. 시대적 말씀을 증거하시는 유광수 목사님께 성령으로 충만케 하시고 영력, 지력, 체력, 경제력, 인력을 더하사 스무 가지 전략으로 일천만 제자가 일어나며 이삼칠 치유 서밋과 빈국가 오천 종족들에게 복음이 증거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그루터기 교회를 마음껏 축복하시고 김동호 담임 목사님과 김선희 사모님께 갑절의 성령 충만과 오력을 주옵소서. 말씀과 기도, 전도, 선교에 전무하는 은혜가 임하게 하시고 언약 성취의 백지교회와 제자가 곳곳에서 세워지는 은혜가 임하게 하옵소서. 교회와 사태, 성도 가정이 도단성 미션홈이 진행이 되어지게 하시고 미디어와 콘텐츠 사역으로 전도 선교의 문이 활짝 열리게 하옵소서.
부교역자들에게 성령 충만과 오력을 통한 전도운동, 후대운동으로 제자가 현장에 세워지며 복음으로 모든 현장이 살아나는 역사가 일어나며 가정과 후대와 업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각 기관부서를 축복하시고 섬기는 모든 손길 위에 주의 손이 함께하는 축복이 임하게 하옵소서. 해외 선교사님과 렘넌트 선교사, 군 선교사에게 오력과 성령 충만이 임하고 오직 유일성 재창조의 역사가 가는 모든 현장마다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은혜 가운데 고삼 렘넌트들이 수능 시험을 잘 치르고 또 하나님이 원하시는 학교와 과에 정확하게 인도받을 수 있도록 성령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다연, 최유린 렘넌트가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와 총명과 지식과 재능의 영으로 면접과 시험을 정복할 수 있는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새가족들이 복음의 말씀으로 세워지며 교회에 정착이 되어지고 증인의 축복을 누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정말 찬양대를 축복하시고 우리 찬양대원들에게 오직 성령의 충만함을 주시고 하루속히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찬양이 될 수 있도록 모든 재앙이 물러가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지금 이 시간에 각 장막에서 인터넷으로 예배드리는 모든 현장에 하나님의 은혜가 동일하게 임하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지금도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